안녕. 왜 이렇게 누리끼리 하지? 안녕, 여러분. 안녕. 오늘도 리허설 아니겠죠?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먹으러 왔습니다. 먹으러 왔어요. 오늘의 소원이 메뉴는 김치찌개와 계란탕? 초란으로 한 계란 뚝배기탕이에요. 여기가 굉장한 맛집이라고 해서 매니저님이랑 왔습니다. 밥집이에요, 밥집. 잘 지냈어요? Hi, hello. 이게 여러분, 여기가 조명이 약간 누래서 약간 누리끼리해 보여요. 내가 노란 게 아니야. 오늘도 먹기 전에 여러분들과 짧게 얘기를 하고 밥을 먹겠어요. 저희 매니저님 보여드릴까요? <laughs> 지금 몇 시죠? 5시 반? 5시 반. 이제 여러분들도 슬슬 밥을 드실 시간 아닙니까? 제가 요새 원래 좀 맨날 늦게 일어나가지고 밥을 한 3, 4시쯤에 첫 끼를 먹었는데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8시에 일어났어요. 저 8시에 일어나서 원래 저랑 예린이 방에 암막 블라인드가 설치돼 있어서 낮인지 아침인지 모르거든요. 늘상 밤이라서 맨날 늦게 일어나는데 오늘 그걸 열고 잤더니 8시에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11시에 햄버거를 먹고 일어나자마자 8시에 일어나자마자 누구? 11시에 일어나자마자 햄버거를 세트로 먹고 지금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왔어요. 댓글을 좀 볼까요? 햄버거를 먹어서 그런지 오늘 더 예쁘네요. 그것은 <laughs> 착각. 된장찌개 아니고 김치찌개. 언니 머리 스타일이 뭔가 바뀌었어요. 오늘 반머리를 살짝 했는데 지금 다 풀어졌어요. 풀어졌어.
요즘 우리 버디 찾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다들 우리 비활동기라 숨어 있나 봐. 제가 사진을 잘 안 찍거든요. 왜냐면 찍었을 때 결과물이 항상 별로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잘 안 찍는데 이번에 사진 찍은 것 중에 굉장히 제 마음에 들게 나온 사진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인스타에 멤버들도 폭풍으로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좀 아끼고 있습니다. 저는. 언니 필터 바꿔주시면 안 돼요? 필터가 다 이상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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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슷하지 않나요? 여기가 그냥 지금 조명이 노란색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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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채팅창이 늦게 떠가지고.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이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걸로 할게요. 무필터 안 돼요. 저 여기 루지 친구가 하나 나가지고 큰 아이가 하나 났어요. 화난 루지가 하나 나서. 스콘! 예린이가 어제 한 스콘 먹었어요. 사진도 찍었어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겉은 바삭, 안은 촉촉. 맛있었어요. 돼지고기 들어갔나요? 네. 목살 김치찌개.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김치찌개에 고기 들어간 것보다 참치 들어간 걸 더 좋아해요. 근데 여기는 목살이 유명하다 그래서 목살을 시켰어요. 저는 모든 본연의 맛을 좋아해서 뭐 별로 안 들어간 라면도 그냥 라면, 저 치즈라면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라면. 눈 충혈 안 되는데? 캡처 타임. 어떻게 해주지? 이렇게? 어떻게 나와요, 매니저님? 내가 채팅창을 보면 못생기게 나오는구나. 내 거랑 달라. 여러분 채팅창을 보고 싶은데 채팅창을 보면 이상하게 나와요. 이렇게? 캡처.
밥이 나오면 끌 거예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거든요. 창피해요. 나 혼자 말해가지고. 여기가 좀 이상하게 이렇게 해야 잘 나오는 거야. 이게 낫죠? 근데 여기 사람이 있네. 이게 낫죠? 헉? 사람들이 이게 낫죠? 연예인인 게 창피한가요가 아니고 혼자 말하는 게 창피하다고. 바보야. 밤 늦게 나오라고? <laughs> 배고파. 아, 뭐래. 그럼 우리가 창피한가요? 뭐래. 장난치지 마. 속상하다. 어디 나만 모르는, 아니, 나밖에 모르는 바보.
아, 그러네.
노랗게 나와요. 알아. 어쩔 수 없어. 나온다. 나왔다. 엥. 여러분, 음식이 나왔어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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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밥이 안 나왔으니까. 밥이 안 나와서. 여러분 보고 싶었어. 사랑해. 아직 안 갈게. 근데 내 목소리 잘 들려요? 내가 좀 조그맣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왜 묵 안 줘? 포장했을 때는 묵 주던데. 묵.
반찬이 그때그때.
반찬. 그때그때 바뀌어요? 헉, 묵이 너무 맛있었는데. 아직 안 가. 연결이 불안정. 한 입 먹을게요.
음, 국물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걸걸해요.
여러분도 저녁 맛있게 먹고 오늘 남은 하루도 화이팅하고 나 또 올게요. 알겠죠? 고마워. 이렇게 짬내서 보러 와줘서 고마워요.